안녕하세요. 이민차입니다. 이 시간은 용호상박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문재인과 윤석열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제는 문이 먼저 칼을 빼들어 윤석열을 정직 2개월로 내쳤습니다. 이에 맞서 윤석열의 거센 저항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문은 자충수를 둔 것이 틀림없습니다. 앞으로 그 대가를 치를 것이며 특히 다가오는 5월에 쓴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왜 그런지를 사주를 통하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의 사주를 보면은 토가 굉장히 왕합니다. 토월에 토시에 무토가 토관해서 이 사주는 목과 수와 화까지 쓸 수 있는 사주입니다. 대운이 임신 대운이 좋아서 대통령까지 되었지만은 올해 운은 금극목을 하기 때문에 안티가 많이 늘어나게 되고 지지층이 붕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수가 있어서 버틸 수 있는 여력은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은 무자월이기 때문에 그나마 공격을 할 수 있었지만은 다음 기축월부터는 습토 생금을 하여 금극목을 하기 때문에 문재인의 공격력은 상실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신축년은 더욱더 금이 왕하여 금극목을 하기 때문에 문재인의 지지율은 더욱더 폭락을 하게 될 것이고 5월이 문재인의 디데이가 될 것입니다. 계수는 용이지만은 계수는 수생목 해주는 희신이지만 원국에 있는 무토와 무국의 합을 함으로써 계수의 능력은 상실이 되고, 즉 이 말은 비리 결탁으로 인해서 명예가 추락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화도 희신이지만은 원국에 있는 축과는 금국을 이루고 들어오는 세운과도 신축과 사축합으로 금국을 이루므로 청와대의 하부 조직은 엇박자가 나고 거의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까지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대운의 신과 원국의 인과 월운의 사 결합이 되어서 인사신 사명이 터지면은 문의 실권은 상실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은 문에 칼에 상처를 당하고 정직을 당하였지만은 윤석열의 반격은 5월 달에 거세게 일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윤석열의 사주에서는 목화토를 쓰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대운은 갑오대운이고 경자년이기 때문에 상관경관으로서 어려움이 있지만 5월 계사월에 이르면은 사오미 화국을 결성함으로 해서 윤석열은 화려하게 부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수는 원국에 있는 무토와 무게 합을 하여 화를 만들므로 해서 지략으로 권력을 잡는 그런 운세입니다. 다시 말해서 5월에는 문재인은 지고 윤석열은 뜨게 돼 있는 것입니다. 이때는 윤석열이가 문재인을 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의 이 사주로는 지금 현재 미국이나 중국과의 외교에서 어떠한 성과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외교 참사가 일어나는 이유가 트럼프하고도 보면은 미와 기미일주 미와 갑인일주 인과는 그야말로 도저히 화합을 할 수가 없는 관계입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는 문을 보면은 이상한 사람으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미와 인은 귀문관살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문재인 입장에서는 미를 보면은 나의 무덤이기 때문에 답답하게 여겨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만한 외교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문재인과 시진핑을 보더라도 인과 유는 원진관계입니다. 서로가 꼴보기 싫은 것입니다. 문재인 입장에서는 시진핑한테 비록 아부를 하더라도 이것은 좋은 관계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미국 선거에서 드러났듯이 도미니언 전자개표기는 태생적으로 거짓 조작이 가능하도록 생산된 것입니다. 이는 법으로 금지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DNA의 거짓 조작 선동 인자가 박혀있는 자들에게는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선거 조작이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절대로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중국과 결탁되어 있으면은 이것은 반역죄로 다스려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트럼프의 승리가 대한민국의 승리로 이어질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강조하지만은 문재인은 내년 5월 12일, 12일이 경신일입니다. 경신일은 인산신 사명이 확실하게 굳혀지는 날이기 때문에 그날이 문재인의 눈물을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윤석열을 내친 문재인 자충수의 대가인 것입니다.